윤석열 전 대통령이 원래 특검이 출석해라.
네.
그런데 안 나왔어요. 2차 조사에 불출석했습니다.
아, 그러네. 오늘 1일이네.
네, 오늘 1일이죠.
예.
원래는 어제 출석하라고 했는데 아, 못 나가, 바빠, 피곤하고 그랬는데 오늘 출석하랬는데 3일 이후 그러다가 나중엔 5일 뭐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특검은 몰라, 오늘 출석해 1일 날. 그런데 안 나왔습니다. 오전 9시에 출석하라고 했는데 안 나왔고요. 특검은 일단 뭐 어제까지 나왔던 얘기는 오늘 안 나오면 4일이나 5일 날 다시 부르겠다. 그때도 안 나오면 체포영장이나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암시했습니다. 일단 오늘 안 나온 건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자주 쓰는 게 희대라는 말을 쓰잖아요.
희대.
희대의 범법자.
예.
근데 희대의 피의자를 보고 있다.
아.
이런 피의자는 없어요.
예.
대한민국 역사상 어떻게 검찰의 조사를 받는 피의자가 나 안 나가. 나 못 나가겠어.
예.
날짜 조율해줘. 왜 일방적으로 나오라 그래? 조사받다가도 아, 나 경찰한테 수사 못 받아.
예.
나 안 받아. 뭐 대기실에서 막 버팅기다가 15시간 만에 15시간 조사 중에 5시간 받고 그리고 나서 줄다리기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슬그머니 아, 건강이 안 좋아서 좀 5일 이후에 나오겠다.
어.
이런 피해자는 없어요. 그리고 특검도 좀 저는 개인적으로 마뜩지 않은 게 이런 피해자에 대해서는 조금 그 버릇을 고친다는 차원에서 사법정의를 바로 세워야죠. 체포영장 바로 즉시 저는 해야 되고 저 긴급체포 부분들은 좀 무리수가 있다고 하더라도 범죄 중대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안들을 봤을 때 긴급체포도 고려를 해서 강하게 압박을 해야 되는데 너무 신사적으로 특검이 하고 있는 것 같다.
예. 너무 신사적이다.
예.
검찰청법 8조와 11조에 보면 사건 관계인에 대한 인권보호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는 규정이 있는데 그게 이제 문재인 정권 때 이제 된 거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예.
그거는 인권이라는 것들은 보호될 수 있는 대상에 대해서 하는 것이지 스스로 그 인권에 대해서 너무 이 본인 방어 차원에서 쓰는 인권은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저도.
그러니까 본인이 범죄에 대한 중대성이 무기징역 사형에 처 정도에 과하고 그다음에 본인 국민적 여론 자체도 아니, 성실하게 소환에 임하다가 정말 건강이 안 좋으면 인권 보호 차원에서 좀 쉬세요. <clears throat> 나오지 마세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지하 주차장에 뭐 비공개에다가 그다음에 지금 어깃장 놓는 거 혐의 부인하고 경찰 빼 이게 말이 됩니까?
경찰 빼!
저는 오늘 안 나올 줄 알고 있었어요.
왜요?
오늘 나올 거면 시간 10시로 미뤄달라고 했겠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9시로 그냥 있었잖아요.
네.
못 나가는 거예요.
좀 맥 소장님 말씀 맞는 것 같아요. 피의자 인권보호도 있지만 지은 죄가 워낙 중대하고 혐의가 또 이거 나라를 대단히 위험스럽게 망하게 만들 수 있는 일이었잖아요.
예.
이런 분에게 법적인 관용과 배려가 필요할까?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이러다가 이제 과거에 드물지 않게 있었던 막 출입구에 쇠사슬 쳐놓고 농성하면서 눈 감고 나는 안 나가.
어.
<laughs> 몸에다 감고
누가 있었어요? 누가 있었지?
김민석, 정형근, 이인재,
쇠사슬 한 사람.
쇠사슬도 묶었었어?
아니 막 문에다가 문에 거기
문에다가.
그때 저 당에 있었어요.
있었잖아.
그때
네.
있었잖아.
정형근 잡아갈 때 당에 <laughs> 있어가지고.
막 지지자들 물 뿌리고 <laughs> 그런 거까지는 안 하겠죠. 아크로비스타에서.
그렇죠. 그리고 그러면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일단 지난 조사에서는 나가서 15시간 동안 5시간, 있기는 15시간, 실제 조사 시간은 5시간. 근데 대답은 일단 혐의는 부인했지만 다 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계속 이렇게 검찰의 소환 일정에 자꾸 상당히 뭐랄까요, 저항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보세요?
저도 에?
성격인가요? 성격?
성격.
성깔이.
성깔?
성격이 아니라 성깔.
성깔. 예.
그러니까 이걸로 이게 이제 정치적 메시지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특검이 이제 출범을 해서 나를 굉장히 이제 압박하고 있다, 탄압하고 있다.
예.
이 수사는 뭔가 잘못된 거다.
됐다.
이런 거를 지지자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방법이 이런 거 아니겠어요?
음. <clears throat>
이게 정당하면 당연히 나간다. 보면 그랬잖아요. 정당하면 나간다고.
예. 음.
근데 이래서 정당하지 않고 저래서 정당하지 않고 우리가 고발한 사람이 나를 조사해? 뭐 이런 거 쫙쫙쫙 나오는 게 아마 그런 메시지를 주기 위한 게 아닐까.
음. 어.
그 부분도 있는데 저는 이제 가만히 이렇게 쭉 이 특검 조사에 왜 윤석열이 본인에게 불리할 만한 행동들을 할까?
예.
검찰에 이렇게 어깃장 놓는 게 자기 수사에 도움이 안 될 거 아닙니까?
음.
특검이 지금 굉장히 화가 뿔따가 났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은 특댈 게 없어요.
음.
근데 저는 왜 이 긴급체포라든지 이 체포영장에 대해서 필요성을 얘기하냐면 물론 지지층에 대한 부분도 있는데 증거인멸에 대한 정황들이 생겨나지 않았나 싶어요.
어.
그러니까 첫 번째 조사를 오전에 들어갔을 때 이게 이제 체포 집행에 대한 부분이었잖아요.
음.
특수공무집행방해. 그리고 언론 보도에 따르면 노컷이었을 거예요. 거기에 명확한 증거를 제시하면서 윤석열과 윤석열 변호인 측이 당황했다 그랬습니다.
예. 어.
그리고 나서 경찰은 조사 못 받아 하면서 대기실에서 말하자면 거의 이제 대치로 안 받겠다 했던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조사를 받았는데 저는 그 명백하게 특검이 제시한 증거에 대해서 저는 시간이 필요한지 않았을까 지금.
대응할 시간. 이미 CBS 노컷뉴스 보도에 따르면 뭔진 모르지만 검찰이 증거 하나를 제시했더니 당황하더라.
증언을 제시했더니 당황하더라. 그러면은 이제 그 증거에 대응할 만한 것들을 밖에서 지금 증거 인멸에 준하는 대응 논리를 하고 있을 것이다.
대응 논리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어깃장을 계속 놓는 거예요. 5일 이후 3일만 줘, 이틀만 줘.
음. 음.
그러면 밖에 나와 있으면 예를 들어서 김성훈과 비아폰 사이에서 당시 체포를 저지하려고 했을 때 김성훈과 여러 가지 대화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 증거가 아마 특검한테 확보가 됐다면 이거를 말을 맞추거나 아니면 그 부분에 대해서 대응 논리를
그런 것.
대응을 만드는데,
만들기 위한 건데 그거는 대응 논리라고 보기보다는 증거 인멸에 준하는 거기 때문에 전 특검은 즉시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긴급 체포를 해야 된다.
긴급 체포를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 정확한 분석이신 것 같고 또 하나 덧붙이자면 시간 끌기도 있지 않을까.
예. 특검이 기한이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최대한 좀 시간을 하루라도 더 끌어가지고 시간 차이로 내가
아,
음.
뭔가 기소라든지 수사 받는 것에 있어서 조금 못하게 하려고 하지 않을까. 그게 이제 이재명 대통령도 그랬잖아요.
음.
좀 최대한 재판 지연시키는 게 어느 정도 성공했잖아요.
음.
그렇죠? 맞죠?
완벽 성공했지.
완벽 성공했죠.
근데 재판 지연과 검찰 수사 지연은 의미가 없어요.
아니 특검은 이제 기한이 있으니까.
기한이.
기한이 있어도 특검은 본인들이 예를 들어서 수사에 응하지 않는다. 검찰 수사는 그냥 기소해버리면 재판에 넘기면 끝이잖아요.
아니 근데 예를 들면은 수사에 협조 잘 안 하고 좀 미안한데요. 제가 지금 내란 특검 가서 조사받는 게 아니라 저기 채상병 특검 가서 조사받아야 되니까 내란 특검은 좀 한 일주일 미룹시다 하면서 계속 미루고 이쪽은 또 미루고 미루고 미안해 나 저기 뭐 딴 거 김건희 여기 조사받는 데도 가봐야 될 것 같고
미뤄봤자 뭐 3, 4일인데 저는 크게 그 부분 아닌 것 같고요.
음. 근데 지금 뭐 그런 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뭐 수가 얕을 수 있죠.
혐의가 워낙 많고.
그러면.
그렇죠. 혐의가 워낙 많고 내란, 직권남용, 공무집행방해, 반란, 외환 너무 많으니까 약간 시간 끌면 그중에 하나 정도는 제대로 수사가 안 될 수도 있고.
수가 깊다고 하나는 좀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일단 윤석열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빨리빨리 나가봐야 내가 좋을 게 없다.
그렇죠. 그거 같아요. 그것도 있어요.
그렇다고 너무 버티면 체포영장, 구속영장이 나오니까 적절히 지금 하는 거다.
그렇죠.
이런 느낌이 좀 적절히라기보다는 그냥 머리를 써서 하는 거다. 이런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예. 사실은 뭐 박지영 특검보가 체포 계속 안 나오면 4일이나 5일에도 부를 텐데 이때 안 나오면 체포영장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 단계 아마 구속영장 요거를 청구할 수 있다. 여러 고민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좀 문외한이라서 그런데 체포영장 안 하고 바로 구속영장 칠 수 있어요?
그렇죠.
오, 만주 변호사.
전화합니다. 만주 변호사가 아니라 검찰 출입을 했기 때문에.
사정구속영장이잖아, 그게.
그러니까 이게 체포영장은 체포의 조사를 위해서 하는 것이고 구속영장 그 조사가
그렇지.
다른 건이군요.
끝나서 그렇죠. 다른 건으로 해서 충분히 소명이 가능하다고 하면 그냥 특검 판단으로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 있죠.
범죄 중대성이라든지 도주 우려라든지 뭐 이런 것들, 증거인멸.
다 해서요. 예.
근데 제가 좀 물어보니까 특검 내 분위기를 살짝 엿들어봤거든요.
오,
그랬더니 구속영장은 좀 신중히 칠 것 같다.
아,
일단 이제 이번에 기소한 게 특수공무집행방해 이런 거잖아요. 그다음에 증거인멸. 근데 공무집행방해가 지금 벌써 사실 1월 초에 있었던 얘기여서 한 6개월 전 얘기에서 그렇죠.
긴급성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구속영장이 발부되는 핵심이 증거인멸과 도주의 우려인데 지금 6개월 전이어서 증거인멸할 게 뭐 있겠냐.
그렇지. 그렇죠. 예.
이 부분이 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반란죄나 외환죄, 뭐 그다음에 직권남용 이렇게 다 보고 있는 게 혹시 구속영장이 기각될까 봐 상당히 신중하게 보고 있다. 근데 이제 외환죄 같은 경우도 외국과 통모해야 하는 게 들어가는데 북한과 통모했다는 증거 찾기가 사실은 좀 쉽지는 않을 것 같고, 그러니까 직권남용 그 국무회의를 보고 있는 게 이제 국무위원들에게 의무 없는 일 시킨 직권남용 부수하고 이런 거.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일단 구속시키기 위해서 보다 완벽하게 구속시키기 위해서 이런저런 거를 다 보고 있다. 요런 얘기가 특검 안팎에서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제가 지금 국무회의 얘기를 했는데 국무회의에 한 분이 또 등장을 했어요.
네.
한덕수 전 총리. 기사 하나 보고 갈게요. 한덕수 전 총리가 나왔는데 어제 이제 특검이 강의구 부속실장을 소환해 조사했는데 당시 국무회의라고 주장하는 회의 5분 했는데 40분 했다. 회의록을 길게 써놨죠. 그 가짜 회의록인 거죠. 40분 회의록을 작성했는데 뒤에 이 계엄 후 선포문에다가 문건에다가 한덕수의 서명을 받았어요. 왜 그러냐면 이거 우리 헌법 나왔잖아요. 법에 대통령의 모든 행위는 문서로 이루어져야 된다.
그럼요.
그래서 그 문건에 국무회의를 했다 뭐 이런 것들에 서명을 받았는데 나중에 한덕수 총리가 당시 총리가 혹시 이걸 내가 추인한 것처럼 비춰질 수 있으니 폐기해달라. 서명은 일단 하고 요렇게 했다 합니다. 그런데 그 한겨레 보도에 따르면 이 얘기가 있어요. 12월 5일 계엄 이틀 뒤죠. 당시 김주현 민정수석이 강의구 부속실장에게 전화해서 대통령의 행위는 문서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계엄 관련 문서가 있느냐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건 이제 국무회의 회의록 같은 게 되는 거죠. 이런 걸 있느냐. 그래서 그 다음에 강의구 부속실장이 이걸 만들었다라는 게 되거든요.
아차하고 만들었다 이거죠?
예?
아차하고 만들었다 이거죠?
그렇죠. 일단 뭐 아차하고 만들어진지는 강의구 부속실장이 정확히 어떻게 진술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이후에 이제 작성이 된 거죠. 그리고 한덕수, 김용현도 그 이후에 부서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걸 왜 부속실장이 하지, 근데?
아, 부속실장에 회의록을 사실 부속실장이 하는 건 아닌데,
아니, 비서실장도 있고, 그런, 네.
원래 부속실장이 사실상 뭐 그 여러 가지 그러니까 뒷바라지를 다 하죠.
도승지잖아.
빨리 알아내려고 아마 했을 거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좀 어긋난 거니까 공식 여기 원래 회의록 작성 이런 사람 못 시키죠. 예를 들어 뭐
아니, 당연히 정상적인 대통령 비서실이라면 당연히 비서실장이야 참모들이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하고 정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강의구 부속실장이 했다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은 아휴, 뭐 이제 망했네. 이제 에이, 될 대로 되라. 이렇게 한 건지, 아니면 강의구 부속실장이 대통령 비서실장보다 훨씬 더 권력이 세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였는지.
근데 원래 청와대가 일부속실장이 사실상 실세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아니, 세더라도 이렇게 중대한 문제를 부속실장 차원에서 한다라는 게 좀 맞나?
그리고 회의록은 행안부 담당이잖아, 의사국장.
그러니까
네.
예, 행안부 담당인데 문제는 뭐냐면 김주현 민정수석이 전화를 해서
수석이 왜?
네.
그 다음에 강의구 부서장이 회의록을 작성했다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그게 그런 게 업무 시스템이 맞냐 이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허접하냐 이거지 내 말은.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면 불법 국무회의, 당시 국무회의라고 주장하는 간담회 회의록도 없고 하니까 국무회의가 아니다 그랬는데 법적 요건을 일단 갖추려고 하니까 국무회의처럼 보이려니까 김주현이 이거 만들어 그런 거죠. 근데 그거를 이제 공식 라인으로 이렇게 하기에는 뒤에 억지로 가짜로 만든 거니까 공식 라인으로 못 하는 거죠.
아니면 이럴 수 있겠지. 김주현이 그냥 본인 생각에서 강의구한테 한 게 아니라 비서실장하고 정무수하고 상의를 했는데 나는 안 낄래. 나는 안 낄래. <laughs> 니들이 알아서 해. 이렇게 했을 수도 있지.
아, 그럴 수도.
이건 당연히 비서실장이 해야 될 문제 아니에요. 이거는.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정진석 비서실장 말하죠?
맞습니다.
근데 그 전에 뭐가 있었냐?
그러네.
12월 5일 김주현이 강의구한테 전화를 했잖아요. 12월 4일 날 무슨 일이 있었어요? 안가회동. 이때 이제 김주현 민정수석, 이완규 법제처장, 당시 또 법무부 장관, 이상민 행안부 장관 등이 모였잖아요. 여기에 법률비서관도 왔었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아, 계엄했고 우리 망했다. 자, 근데 혹시 이거 나중에 불법적으로 문제 될 수 있으니 법적으로 이걸 만들어보자. 추정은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때 이제 말로는 안 봤으니 간만에 보자. 검찰 출신 인사들이 안 붙자.
그거는 거짓말 같고요.
그래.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다음날 회의록 만들어 이렇게 지시가 된 거 보서는 법적 요건을 완비하려고 계엄 이후에 불법 계엄 이후에 이걸 합법 계엄인 것처럼 포장하려고 이분들이 모여서 작업을 한 게 아니냐 이런 의혹이 있는 거죠.
그게 더 개연성이 있겠네요. 그리고 법률비서관은 뭐 사의 표명하려고 거기 갔다고 얘기했었잖아요.
말도 안 되지.
말도 안 돼. 사의 표명하려고 안 가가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laughs> 거기 갔다고 그랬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말씀한 대로 좀 법률 좀 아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어차피 계엄은 좀 이게 망쳤는데 사실 나중에 법적 대응을 하려면 법률적으로 좀 갖출 부분들을 좀 갖춰봅시다.
같이 보자.
우리가 혹시 빠진 거 있는지 이게 아무래도 법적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소.
예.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그게 합리적인 추정인 것 같죠.
그죠? 예.
근데 여기서 아까 이제 기사 한덕수 총리 얘기 나왔던 게 부서를 했잖아요. 국무회의록에. 나중에 그러니까. 그래놓고 다시 <laughs> 뒤에 이게 문제될 수 있으니 아, 선포문, 계엄 선포문에.
포고령의 저 선포문에 부서한 거 이게 다르잖아 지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계엄 선포문에 부서를 했다고 그랬는데 김용현 장관이랑 같이. 근데 나중에 이게 문제될 수 있으니 폐기해달라. 이랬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이분이 살아남는 데는 정말
아, 야,
그러니까
대단해.
참 그러네.
그러니까 얼마나 허접한 정권이었는지
사람은
네.
이런 데서 알 수 있지.
써놓고 자기가 책임질 것 같으니까 그거 없애줘. 그 한겨레 오늘 일면 보도입니다.
얼마나 고민을 했겠어 또 며칠 동안 해놓고 야, 이거 문제 되겠다.
아, 이거 문제 되겠다.
없던 걸로 해주세요. 뭐 이렇게.
자, 원샷 들어갑니다. 어떤 걸로 해주세요. 지금 한덕수 총리 얘기로 지금 주가를 올리고 있는 윤희석 전 대변인 없던 걸로 해주세요.
아, 이거 자꾸 하면 안 되는데.
한번 부탁드립니다.
해야 돼요.
이래서 개그맨들이 망하는구나.
해야 됩니다.
예.
<laughs> 유행하려고 다 망하는 거잖아요.
지금 원샷 들어가고 있어요.
이제 안 그렇게 이제 더 이상 하지 않겠어요.
<laughs> 뭐야? 원래 몽상 깔아주면 잘 못하는 게 사람의 심리인데.
아, 이게 그러니까
예.
서용주 선생님 한번 보여주세요.
예?
서용주 선생님.
그냥
여당이니까 솔선수범.
없던 걸로 해주세요.
아 이게 좀 붙어야 돼.
난 서경석 같아 이렇게 하니까.
이게
그래.
<laughs> 아 그래?
붙어야 되더라고.
아, 손을.
이게 아니고
아니야?
아, 이게
이게 붙고 이게 붙어야 돼 이게 이렇게.
역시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니고
아.
이렇게 붙어야 돼.
지금 이러더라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래 어떻게 하는데?
<laughs>
<laughs> 나와.
안 넘어가시네.
아,
그러면은 한덕수 전 총리
여러분, 제 사인은 없던 걸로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그렇게 안 한다니까.
그건 아니지.
이렇게. <laughs>
사랑해요 합니다. 뭐 이런 거지 뭐.
알겠습니다.
근데 하여튼 한덕수 전 총리 이번 고약하게 됐네요.
그렇죠.
왜냐면 그 전까지는 본인은 뭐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이 내란하고는 거리가 멀다, 헌재에서 다 털어줬다라는 그 비상적 논리를 펼쳤는데 이게 내란 동조 혐의로 특검이 수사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일단 서명을 해놓고 본인도 찝찝하니까 없던 걸로 해주세요였지만 그 자체가 이미 그 내란의 범죄에 올라탄 게 되니까.
그렇죠. 불법 계엄을 뒤에 공문서를 허위로 작성해서 선포문이나 예를 들어서 국무회의 회의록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것들을 하면은 역시 뒤에 부하수행 최소한 하는 혐의로 가지 않을까라는
야,
그래도 하나는 인정해 줘야 될 것 같아요.
상황입니다.
한덕수 전 국무총리.
뭐요?
계속 그런 정상적인 국무회의가 아니었다.
음.
그러니까 계속 얘기를 했잖아요.
그치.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좀 인정을 해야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국무회의가 아니었으니까 뒤늦게 서명을 해서 폐기해 주세요 라는 어떤 진실성이 숨어있다 그 얘기잖아요.
진실성이라기보다는 어쨌든 국무총리가 이건 정상적인 국무회의가 아니라고 처음에 딱 규정하고 들어가니까
네.
예.
야당도 이것은 불법적인 비상계엄이다라고 주장하는 것에 대한 하나의 명분적인 근거가 되지 않았느냐.
음.
아.
그러니까 한덕수 잘했다가 아니라 그냥 그 부분은 좀 인정을 해줘야 돼요.
그 부분은 인정해야 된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그나마 국민의힘은 다행이었던 게 생각해 보면 이런 내란에 동조했던 사람이 국민의힘의 대통령 후보가 됐었다면 참 그것도 참 말이 안 되는
네. 말이 안 되죠.
제가 결사 반대한 거 아니에요.
상황.
절차 때문에라도.
근데 친윤 쪽은 한덕수가 돼야 된다고 했잖아요.
될 수 있다고 믿었던 거예요. 돼야 된다도 있겠지만 이 사람 그렇기 때문에 생각이 바뀌어서 아, 이 사람 돼. 될 수 있어. 이렇게 된 거죠.
생각해보세요. 지금 친윤 쪽은 이럴 거야. 야, 우리가 김문수 가지고 41% 얻었는데 한덕수였으면 더 얻었고 이준석까지 합쳤으면 이거는 우리가 이길 수 있었어.
그치. 단일화도 되면 그 생각을 갖고 있다고.
100%지 100%.
지금도요? 네. 어쨌든 앞서 이제 없던 걸로 해주세요 부분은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윤희석 씨가 제일 느낌이 살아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요.
앞으로 이제 한덕수 전 총리는 윤희석 전 대변인이 전담 마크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싫어요. 왜 거기를.
아니 오영구
왜?
저 좋은 사람으로 해줘.
여기 한동훈, 한덕수, 한동훈,
형 넘어갈 줄 알았더니 안 넘어가시네. <laughs> 얘기했는데.
예?
한덕수, 한동훈.
수 한동훈. 그렇다고 한동훈 흉내 내긴 그렇잖아요.
그렇죠.
안녕하세요, 한동훈입니다. 뭐 이렇게?
어?
예?
<laughs>
<laughs>
지금 그게 똑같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그렇게 안 해. 라방을 봐요. 이렇게 쫙 깔아.
아 그래요? 라방을 뭐.
국민의힘에서 정치하는 한동훈입니다. 뭐 이렇게 쫙 쫙. 안 보잖아.
저기 돌돌이 어디 갔어요?
아, 하지 마. <laughs> 아, 다른 얘기예요. 자꾸 이러면 안 돼. 이렇게 개콘도 아니고 왜 이래.
알겠습니다. 아니 우리 시청자 우리가 중립적으로 하면서 이렇게 하려면 재밌어야 돼요 일단.
요즘에 정치 평론이 너무 딱딱하고 하니까 우리 신용산
그럼.
제가 요새 사실은 이렇게 질문지를 받으면 할 말이 없어가지고 소영소장 잘 아실 텐데
기획자는 최대한.
네.
막 이렇게 좀 이렇게 엄숙한 방송 있잖아요. 뭐 YTN이나 이런 데 이렇게 둘이 가면 정말 한숨이 나와.
네, 네.
이거 애들이 또 못 치잖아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거기서는. 뭐 어떻게 생각하는
제가 윤희석 대변인 보고 있으면 난 보여요. 뇌에서 땀이 나.
막 뭘 어떻게 뭐 인사도 잘했어 어제는.
<laughs> 겉으로는 땀이 안 나는데 막 뇌에서 땀이 나는 느낌?
어제는 인사를 너무 잘한 거야 7명이. 그러니까 뭐 제가 야당 쪽이긴 하지만 별로 이렇게 책 잡힐 게 없네요.
예.
뭐 이러고 이제 가니까 뭐 뭐라고 하시겠지만 이러면서 자꾸 말을 하는데 와우
예.
챗
힘들어.
아니,
GPT에 물어봐요. 일단.
어?
근데 그게 좋은 거예요. 잘한 건 잘했다고 해주는 게 또 좋은 거예요.
분량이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아, 그렇게 하고 마니까.
저도 분량을 좀 있어야 되잖아.
그러면
그래서
그럼 계속 잘했다고 해주세요.
이준호
그러면 이거 없던 걸로 해주세요.
아이 YTN에서 어떻게 그래.
아, 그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YTN MBC에서 어떻게 그래.
이준호 평론가라든지 서정욱 변호사 방송을 좀 많이 보면서 세뇌를 시키세요, 스스로.
그게 안 되더라고 제가.
세뇌.
서 변호사 거 봤거든요. 저랑 장수장이 안 나온 그 라디오 방송. 거의 타의 추종을 불허하더라고.
봤어요.
거의 이건 뭐 아
우리 김건희 여사가요. 뭐 너무한 거 아닙니까 국민들. 뭐 이러면서.
그쵸 맞아 그러더라 맞아.
<laughs> 야, 그 국민들을 나는 호통치는
국민들이 너무하다고 그러더라. 와.
진짜?
평론가 처음 봤어요.
신용산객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고맙습니다.